안녕하세요. 저는 유아부 오 세 라엘반을 섬기고 있는 교사 이은경입니다. 저는 결혼 전에 교사로 일을 했었고 결혼 후 아이들이 태어나고부터는 제 아이들을 키우는 데 집중하며 살았습니다. 작년에 둘째가 유아부 예배를 혼자 드리는데 어려움을 느껴서 같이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고 자연스럽게 교사로 섬기게 되었습니다. 다시 아이들과 함께 한다고 생각하니 조금 설레기도 하고 기쁘기도 하였었는데 막상 시작하고 보니 두 아이들을 이른 아침에 챙겨서 데리고 나오는 것부터가 힘이 들었습니다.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유아부를 섬겨오신 우리 엄마 선생님들이 너무 존경스러웠습니다. 사실 유아부 예배는 아이들이 너무 어리기 때문에 부모가 예배에 대한 생각이나 의지가 없으면 아이들이 예배를 드리러 나올 수가 없습니다. 저도 그 시기를 겪었었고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 부모님들을 잘 케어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주로 어린아이들을 양육하는 부모님이 대부분이다 보니 말씀을 볼 여유도 없고 늘 갈급한데 틈틈이 큐티 말씀을 보내주고 말씀을 묵상하고 힘을 얻도록 격려하였습니다. 그리고 일상에 대해 소통하면서 삶을 살아가며 닥치는 여러 문제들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였습니다. 그 가운데 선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분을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소중한 것인지를 깨닫게 되었고 저와 부모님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인식하며 살기를 소망하였습니다. 유아부 예배를 드리면서 처음에는 에너지 넘치는 이 어린아이들이 가만히 앉아서 예배를 드리는 것 자체가 무리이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엉덩이가 들썩들썩거리는 아이들을 껴안고 사도신경을 고백하고 주기도문으로 기도하며 예배를 드렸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그 들썩거림이 조금씩 사라지고 경건하기까지 한 모습으로 기도하고 말씀을 듣는 아이들의 변화를 보며 성령님의 다스리심에 너무 감사했습니다. 저는 사실 결심은 잘하지만 포기도 빠르고 끈기와는 거리가 먼 부족한 사람임에도 제게 은혜 주셔서 섬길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교사로 섬기는 것이 쉽지 않고 날마다 성실과 경건으로 나를 훈련해야 함을 매순간 느끼게 됩니다. 힘들지만 작은 섬김을 통해 주님의 마음을 조금씩 알아가는 것 같아서 더욱 감사한 요즘입니다. 때때로 지치고 힘들 때마다 어디선가 나타나 돕는 천사와 같이 저를 격려해 주시고 도와주시는 유쾌하고 마음 따뜻하신 박은하 선생님, 외모도 성품도 너무나 아름다우신 박명희 팀장님, 언제나 열정적으로 하나님에 대해 전해주시는 류문숙 교육사님, 그리고 오랜 시간 동안 묵묵히 어떻게 저렇게까지 사랑을 쏟을 수 있을까 매번 감탄하게 하는 예수님 닮은 우리 유아부 모든 선생님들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우리 선생님들 본받아서 앞으로도 우리 아이들의 영적인 엄마로 주님 사랑으로 품고 기도하며 섬기는 교사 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